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 11절부터 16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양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성경의 역사관은 직선입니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그 끝에 성경은 끊임없이 다시 오실 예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구약도 물론 그렇고요. 구약의 예언서를 보면 다시 오실 그 메시아가 이룰 그 왕국에 대해서 끊임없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끊임없이 그의 성경에서 마지막에 가면 주의 재림에 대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어떻습니까? 요한일서 2장 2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고 그의 강림하실 때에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안에 거해야 되는 이유가 이 땅에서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그가 강림하실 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에 동참하게 하기 위해서임을 요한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어떻습니까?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그 기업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 마지막 날에 대한 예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줍니다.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일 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할 것입니다. 여기 말하는 땅의 모든 족속들은 땅에 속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 영광 중에 함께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clears throat> 소망이 분명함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록된 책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요한계시록입니다. 그 계시록 안에서 우리는 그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주어지는 소망이 무엇인지 보면 됩니다. 그 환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 재앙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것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이 말씀은 이제 모든 대접의 재앙들, 이 땅에 내릴 재앙들을 통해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난 뒤에 하늘이 열리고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보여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그 영광 중에 동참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이 시간에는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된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주어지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볼 것이 바로 그의 이름은 충신과 진실입니다. 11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19장 11절 말씀 시작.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clears throat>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아멘. 여러분, 신천지의 홍보 영상 본 적 있나요?
아, 안 보셨구나. 거기 보면 이만희가 이 푸른 초원을 백마를 타고 막 질주하는 광경이 보입니다. 이 말씀 때문입니다. 자기가 백마 탄 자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가 다시 오실 예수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푸른 초원을 혼자 내달리는 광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신천지 어떤 집회가 있을 때마다 항상 보십시오. 항상 하얀색 옷을 입고 나타납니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은 충신과 진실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한 책망과 칭찬을 주실 때 자신의 이름을 아멘이시요 참된 증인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충신이라는 말은 이 피스티스에서 나오는 믿음이라는 말에서 나온 의미인데요. 믿을 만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실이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어이죠. 아멘이라는 말입니다. 진실로 그러하다, 그 말은 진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오늘 11절 말씀이 보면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라고 이야기하죠. 이 요한이 처음 하늘을 보았을 때에는 하늘이 열린 것을 본 게 아니라 하늘의 열린 문을 보았습니다. 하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보여주지 않고 이 열린 문을 통해서 하늘의 성전의 예배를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요한은 무엇을 보았냐면 하늘의 성전을 보았습니다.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자그마하게 보았던 이 요한이 이제 조금 더 넓게 하늘의 성전을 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이 보는 광경은 이제 하늘 전체가 열리는 것입니다. 왜 하늘 전체가 열립니까? 이제는 그 마지막 때가 되었기 때문에 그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오실 재림하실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늘에 열린 것을 본 것입니다. 그 열린 문을 통해서 백마를 타고 오시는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충신과 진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다시 오십니까? 하나의 목적 때문입니다. 심판과 부활을 위해서. 우리에게 부활을, 생명의 부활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를 믿지 않은 모든 사람들에게 심판의 부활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충신과 진실이라는 이 이름은 예수님의 심판과 동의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분의 심판은 진실된 심판입니다.
그분의 심판은 믿을 만한 심판입니다. 이것을 합해서 공의로운 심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심판은 그냥 자신의 충동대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로운 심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진실한 심판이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두 번째 이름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피 뿌린 옷을 입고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13절 말씀. 여러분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13절 말씀 시작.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아멘. 여러분, 계시록에 등장하는 피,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린 양의 피입니다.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어린 양의 피. 우리가 왜 죄사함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 어린 양의 십자가의 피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그 어린 양의 생명의 피 때문에, 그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의미가 바로 순교자의 피입니다. 여러분, 이 땅은 우리를 그냥 호락호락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요한 당시에는 어떻습니까? 각종 핍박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 믿지 못하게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게 했습니다. 다른 우상으로 향하게 했습니다. 그것이 짐승이었고, 그것이 둘째 짐승이었고, 그것이 용, 사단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유혹하고 핍박하고 넘어지게 하고 죽는 것 가운데 넣어주고 고통 가운데 넣어줍니다. 순교자의 피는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생명을 내어놓은 사람들, 죽기까지 충성했던 사람들의 피입니다. 이제 마지막 의미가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피 뿌린 옷에 담겨진 피입니다. 여러분, 이 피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 오늘 나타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백마를 타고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분만 내려오신 게 아니죠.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말씀. 14절 말씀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하늘에 있는 군대들 아마 천사들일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는 천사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을까? 말씀 한 구절 더 읽어볼까요? 19절 말씀.
요한계시록 19장 19절 말씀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아멘. 여러분, 사단이 이제 마지막 발악을 합니다. 자기의 동조자였던 짐승과 그의 동조자였던 땅의 모든 왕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함께 모여 하늘에서 백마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 충신과 진실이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싸우려고 준비합니다. 그 피 뿌린 옷이 어떤 옷입니까? 그들의 피입니다. 말씀 한 구절 더 읽어볼까요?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들의 살들과 장군들의 살들과 장사들의 살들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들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아멘. 여기 말은 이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백마탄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한 모든 사람들, 그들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승리했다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19절, 15절 말씀. 요한계시록 19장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여러분, 우리는 막 그냥 즙을 이렇게 눌러 짜내죠. 이 당시에 포도주들은 어떻게 생겼냐면 그림 한번 보여줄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막 발로 밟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옷에 뭐가 묻을까요? 포도즙들이 막 튀면서 묻겠죠. 예, 그 마지막 심판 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피 뿌린 옷을 입었다는 것은 그들을 대적한 예수님을 대적한 모든 이들과 더불어 싸운 그 피, 그들을 죽인 피가 묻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피는 승리의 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이 말씀 가운데 보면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이름은 뭐라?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피 뿌린 옷의 정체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백마 타고 오신 우리 예수님께서 싸우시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를 대적하는 모든 이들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도구, 그들을 심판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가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충신과 진실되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충동대로 이 땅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뜻이 담긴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세상의 판단을 기준인 오직 판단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그들, 짐승과 같은 그들, 하나님의 자리를 찬탄하려는 모든 세력들을 하나님께서는 오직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심판의 도구인가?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심판할 수 있는가? 또한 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할 수 있는가? 우리는 이것을 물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분의 세 번째 이름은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 한 구절 읽어볼까요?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이 땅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이 땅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우리 예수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을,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우리 가운데 주시고 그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려 나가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을 다스려 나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이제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으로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만왕의 왕 되십니다. 여러분, 어떤 것을 만든 자가, 그것의 주인 되는 자가 그것을 마음대로 할 권한이 없습니까? 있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대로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창조된 그 세대 가운데 창조된 피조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따르랍니다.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으랍니다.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너도 이제는 예수님을 닮아가라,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기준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 기준으로 세상을 판단하시는 공의로우신 심판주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름들을 기억하십시오. 이 이름들이 이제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공의로 심판하시는 충신과 진실이신 우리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말씀으로 싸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세상을 말씀으로 판단하시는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이 이름들을 기억하시며 다시 오실 그 주님, 그리고 주님이 이루실 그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 함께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새새기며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 예수님은 공의로 세상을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충신과 진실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그 예수님 앞에 납작 엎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와 싸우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과 싸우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공의로운 삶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하십시오. 절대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가게 달라고, 나를 다스려 나가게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육신의 질병들 있습니까? 마음의 무거운 짐들 있습니까? 놓고 기도하십시다. 주께서 이 시간 가운데 친히 역사하셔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힘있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십시다.